이번 홀은 파4홀입니다.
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하세요.
내리막 많이 보세요.
Fairway.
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하세요.
홀컵까지의 거리는 83m입니다.
Ready.
Rough.
몇 홀이야? 12?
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하세요.
홀컵까지의 거리는 16m입니다.
이렇게 할까? 멀리건을 여기서 쓰자.
볼치는 봉준이님 스윙하세요.
홀컵까지의 거리는 83m입니다.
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하세요.
쫄았어. 아, 씨.
Ready. Birdie chance.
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 받습니다.
볼치는 봉준이님 퍼팅하세요.
Ready. Par chance.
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.
아이고야.
컨시드 보기.
노보기 깨졌잖아.